WassupMan 왔어. 오늘은 어디? 2019년도 최초 이 카메라구나. 다시 할게. WassupMan 왔어. 오늘은 어디? 2019년도에 다시 할게. 제가 저번에 모터쇼에서 본 차. 옛날에 하면은 똥 색깔이지. 이 설사 색깔이 되게 유행 인기 많아.
쏘나타는 좀 아세요?
쏘나타 잘 알지? 옛날에 보면은 봐봐. 포니 1이 있었고 포니 2가 있었고 엑셀이 있었고 그리고 또 스텔라도 있었고 그 다음에 쏘나타. 사실은 현대자동차가 옛날에 일단 우리 디자인을 보자. 저는 원래 디자인 전공이고 자동차를 좋아했기 때문에 차를 디자인을 할 때 제스처 드로잉이라고 해서 줄을 하나 그어. 자동차는 이렇게 하고 싶어. 그 줄에서 이제 모든 게 발생되는 거야. 요런 느낌이지. 요렇게 둥글둥글하면서 잘 빠지게 나오는데 이걸 펜더라고 그래. 이거 펜더. 앞에 펜더 넓고 뒤에 펜더 더 넓고 여기 또 좁거든. 왜? 이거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휠 같은 거를 폭을 더 넓힐 수 있고 타이어 넣으면 핸들링이 좋잖아. 폭이 넓은데 요런 shape을 집어넣어서 성공할 수 있다는 건 이건 디자인에서 성공한 거지. 근데 이 디자인 큐를 보면은 뒤에 갖고 꼬랑지 부분을 보면은 스포일러가 있는데 스포일러를 또 요 불하고 연결시키는 거, 요게 이렇게 딱 닥쳐서 이렇게 얍삽하게 여기 쫙 이렇게 되는 거. 아우디 A4, A6 그리고 또 시빅 styling cue 이런 걸 좀 비슷하게 하죠. 트렌드는 트렌드인 만큼 성공한 거지. 이런 게 이건 chrome stripping이잖아. Chrome stripping 딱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어. 그리고 요게 색깔이 그라데이션이 있잖아요. 이렇게 딱. 되게 진짜 현대 자동차가 짧은 시간에 되게 많이 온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미안하지만 진짜 이 앞부분은 애스턴 마틴의 재고를 많이 카피해. H 사인 있잖아요. 여기 누르면 딱 열리는. 근데 솔직히 해서 더 멋있으려면 뭔지 알지? 여기 오기 전에 막 장봐 왔어. 많이 애기까지 들고 아 어떻게 하지? 딱 했을 때 요걸 딱 하고 딱 했을 때 요걸 딱 하고 하면 이거 저절로 열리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트렁크 사이즈. 여기 사실상 들어가서 편하게 있을 정도라면 되게 좋은 트렁크야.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되게 좋은 트렁크고 이게 요새는 어떻게 했냐면 닫아봐.
내려드려요?
열려. 들어갔을 때 야광처럼 비쳐서 열릴 수 있게끔 돼. 납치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 참 중요한 거예요. 요거 여기에 보면 대부분 자동차들은 다 이건 뭐냐? 요게 tow hitch라고 다 차 있는데 잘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차를 끌어내는 거지. 요런 거는 뭐 요새 자동차도 다 있는 거고.
전동차에 없다는 거예요.
어? 너 차에 없어? 차야? 그러니까 그 새끼들은 지금 그런 게 있어. <laughs> 걔네들은 조금 지금 차를 더 싼 가격에 팔긴 하지만 그런 거에서 조금 빼먹더라고.
요새는 아마도 이 타이어는 이거는 뭐 피렐리예요?
네.
타이어 중에서도 피렐리, 미슐린, 던랍, 브리지스톤, 컨티넨탈 요 타이어들이 손꼽히는 타이어인데 피렐리 P0는 람보르기니에서 쓰는 타이어야. 이거를 지금 쏘나타에 쓴다는 게 솔직히 난 생각도 못했어. 또 요거 하나 되게 중요해요. 5명 탈 수 있는 차지만 키가 한 뭐 180, 181 되거든요. 그럼 뒤에 탔을 때 오, 괜찮아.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 앉은다면 아, 요건 좀 안 좋네. 이게 지금 왜 그러냐? 이거 지금 panorama roof 맞아요? 엄청 큰 선루프야. 보면은 이게 다 선루프거든? 이거 열잖아? 그러면 요거 봐. 이게 다 열리지. 그냥 거의 pillar가 있는 자동차의 오픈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게 낮을 수밖에 없는 거야. 여기 passenger. 와, 이 정도로 앞다리에 편하게 했으면 이게 자동차는 진짜로 안에 spacing을 잘 만든 차야. 가죽은, 아, 이거 다 100% 가죽은 아니네. 그죠?
나파 leather는 맞아요.
Nappa leather가 몸에 닿는 부분만 가죽으로 하고 안 닿는 부분은 비닐로 하는 그. 그리고 이 오디오도 보면은 보스 오디오 시스템 되게 비싼 고가품 오디오 시스템. 이 스피커만 존나 비싸. 이거 한번 들어봐도 돼요? 유튜브 한번 들어봐, 유튜브로.
이걸로 연결합니다.
아, 와썹맨 한번 해보자. 구독 안 했네. 구독 안 했네.
이거는
일단 나는 이 자동차를 딱 한번 둘려봤고 차별화 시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Blind spot monitoring. 사각지대에 차가 여기 있으면 여기 삐 소리가 날 거야. 한번 그거 한번 보여줘 보세요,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해?
깜빡이만 누르면
오! 와, 보이네. 여기 봐. 아까 사각지대가 보여. 깜빡이를 켜면 왼쪽에 카메라가 있어서 보이고 우측하면 여기가 보이네. 오. 그리고 또 다른 거.
카메라가 요 렌즈가 이쪽에 있어요.
또!
카메라가 안에 들어있어요.
여기다가 그 블랙박스를 설치해야 될 필요 그거 좋네.
필요 없죠. 또 버튼을 누르면 바로 녹화를 할 수가 있어서 뭐 멋진 노을이라든지 연예인이 지나간다든지
아, 이거 안 좋네. 그리고 또 다른 거.
요 버튼을 바로 누르시면 그럼 바로
네. WassupMan이 뭐야?
와썹맨은 웹예능 예능이에요. 금요일 오후 5시에 방송해요.
무서운데? WassupMan이 누구야?
웹예능 와썹맨 출연자는 박준형이에요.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무서운데?
네, 말씀하세요.
박준형은 누구야?
박주영은 FC 서울의 축구 선수예요.
그리고 주차를 내려도 할 수가 있어요.
에? 할 수 있어요 지금? 나 이건 진짜 보고 싶다.
원격 주차는 문콕 때문에 문 열기 힘들 때 쓸 수가 있고,
아, 오, 난 뒤에 서 있을게.
그리고 뒤도 마찬가지로
오, 오,
전진 방향을 누르고 있으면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앞에 사람이 서시면 멈출 거예요. 차가 알아서. 피디님 와보세요. 앞으로 들이대세요. 네.
우와.
얼마일 것 같으세요?
이런 옵션을 다 포함해갖고 차를 살려면은 대부분 4천만 원대, 5천만 원대, 벤츠는 뭐 6천만 원대로 들어가니까는 이거 얼마예요, 가격이?
7,289만,
그리고 또 스마트는 얼마예요?
1,346만,
그게 짱이야. 내가 이 차를 산다면 나 같으면 쏘나타 스마트 사. 그럼 뼈대랑 엔진은 다 똑같아. 어느 정도 조금 편해졌고 이제 결혼했고 그때는 이제 요거 딱. 이 기아에서는 또 쏘나타하고 대결하는 게 무슨 차죠?
5.
내가 또 그것도 리뷰해드리겠습니다. So, what's up, man? What's up? 오늘은 어디요? 색다르게 오늘은 unpackaging, unboxing of the 2019 Hyundai Sonata. $19,000 to about 28 grand for this car. Can't lose. Let's get it. Follow, 구독, like, What's up, man will be there. 밑에 댓글에 자동차 리뷰나 anything, 다른 자동차 리뷰 기아 듣고 있어요. 쌍용 할 수도 있어요. Let's get it. 하나, 둘, 셋, bam, get it. 야, 난 그런데 저기는 또 오토바이가 더 좋아. 이거 봐봐. 와, 이 두카티
자들이 10대 막 20대잖아요. 차를 살 때 뭘 봐야 되는지 모르.
대부분 20대, 그리고 뭐 30대 초반 분들이 3천만 원 있다고 그래서 3천만 원짜리 차를 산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10대하고 20대 분들은 10대는 그냥 버스 타고 다녀야 될 것 같고 지하철 좀 좋죠. 구독, follow, 안 하면 죽여버려. Yo, hit it. What's up, man? Come on now. GOD's in the house.